성공하는 사람들은 도대체 뭐가 다를까? 그들에겐 공통된 생각의 패턴이 있습니다. 1. 성공하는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믿어요. 실패하더라도 결국 해낼 거라고 확신합니다. 2. 문제가 생기면 피하지 않습니다. 왜 나한테 이런 일이 대신 이걸 통해 뭘 배울 수 있을까? 를 고민하죠. 3. 그들은 시간을 낭비하지 않아요. SNS나 TV 앞에서 무의미하게 보내기보단 그 시간에 성장할 수 있는 일을 합니다. 4. 배움은 평생 이어지는 것이다. 성공한 사람들은 절대 멈추지 않아요. 책을 읽고 강의를 듣고 피드백을 받아요. 5. 환경이 아니라 내가 중심이다. 남 탓하지 않아요. 환경이 나빠도 그 안에서 기회를 찾아요. 인생의 주인공은 나라는 걸 압니다. 생각이 바뀌면 말이 바뀌고 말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인생이 바뀝니다. 지금 당신의 생각은 어떤가요?